밭에 내려왔습니다. 와서 보니까 어이구, 고추들은 익어가는데 아무래도 그동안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지난주보다 뭐 그렇게 많이 익지는 않아서 그냥 뽑아놔야 될 것 같네요. 어이, 가지가 이 상상외로 많이 보세요. 새들이 이번엔 짜먹질 않았네요. 어이, 고마워라. 오호, 가지 나와봐도 다 달려. 고맙기도 하네. 이래저래도 심은 맛이 나는데, 하이, 어떻게나 그 녀석 극성으로 야단들었는지. 하더니 이제 오이도 달렸고, 뭐 그냥 사방성에 한참 찾아 헤매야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옆에는 또 우리 도마도거든요. 한번 도마도를 볼까요? 야, 도마도도 이제 제대로 익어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요거는 이제 아사기 고추예요. 풋고추를 먹는데 하도 많이 달리니까 어떻게 처리가 좀 곤란하네. <laughs> 그냥 강낭콩들이 이제 많이 뽑아갔는데도 또 이렇게 익었어요. 근데 이게 강낭콩은 좀 늦으면은 속에서 또 싹이 나갖고 오늘 또 뽑아야 되겠습니다. 아, 도마도가 너무 좋은데요. 아, 이뻐라. 이게 하도 지난번에 저거 해서 짜먹어서 싸놨더니 좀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겉가지들이 많이 나왔네요. 우리 이제 그만 기르고 하려서 이 곁가지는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제대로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있으면은 아무래도 덜 익고 영양분을 뺏기니까요. 뭐 한없이 이렇게 키울 수는 없는 거니까 이렇게 잘라버릴 겁니다. 그럼 좀 보내주죠. 이제 그러고 여기서 이제 하나하나 따야죠. 아, 이뻐라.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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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네. <laughs> 너무 한 손으로 뭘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네요, 자꾸. 아유, 잘 익었어요. 이제 다 따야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에도 곁가지들이 많이 나서 다 쳐버려야 됩니다. 아유, 저건 너무 가물어서 저래서 터졌네, 익었다가. 아유, 아까워. 어쩔 수 없죠. 이렇게 쳐내고.
그러고 이제 따야 되겠습니다. 어휴, 많이 달렸어요. 이것이 도마도도 빨간 도마도 있고, 이거는 지금 저겁니다. 까만 도마도도 있어요. 이건 황금빛 나오는 것도 있고. 그래갖고 조금씩은 다 달려요. 그러니까 재미가 있습니다. 이게 뭐 우리 다 저거 한 거라서 이거 잘라줘야 돼요. 네. 미련 없이 잘라버리고 여기서 이제 끝낼 겁니다.
있지요.
지금 어느 정도 좀 수확을 했거든요.
어디 사시는지 이름을 적어주시면 제가 다정하게 불러드릴게요.
도마도고 강낭콩이고.
물론 그러시면서 신청곡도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강낭콩을 지금 수확을 해서 까고 있는데요.
사연 주실 곳은요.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이 드는 유료 문자 1062, 그리고 스마트폰 이용하신다면 무료 앱이죠.
벌써 싹이 났네요. 그래서 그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퍼런 것들도 많습니다.
KBS 콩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 기다릴게요.
근데 퍼런 거를 안 딸 수가 없어요. 이렇게 빨간 줄이 있는 것들이 제대로 익은 거, 퍼런 건 퍼런 건데요.
다녀오셨나봐요. 어릴 때 소풍이나 수학여행을 갈 때면 마음이 들떠서 잠을 미뤘는데 이 나이에도 휴가 떠나기 전에 설레더라고요.
아주 덜 익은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를 보면 안 딸 수가 없는 걸 이해하실 겁니다.
휴가의 추억을 떠올리며 김현철의 춘천 가는 기차 듣고 싶네요.
요것은 퍼런 게 많이 달려서 좀 지난주에 그만 안 따고 두었더니
진짜 오래 다녀오셨는데 돌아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요. 나이 생각만 그냥 막 짐 꾸리고 일정을 어떻게 하고 뭘 먹고 이런 생각만 해도 여행이라는 게 주는 어떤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요.
비가 오면서 이렇게 속에서 싹이 난 겁니다. 보세요. 아주 제철 아니면 이렇게 그냥 까는 콩에도 이렇게 싹이 납니다.
모바일 쿠폰 0936님 처음으로 듣고 있는데 좋은 곡 들리실 것 같은.
이것이 아주 골치 아픈 거죠. 강낭콩은 약해요. 여기 파란 걸 보실까요? 요거는 제대로 된 겁니다.
그리고 9566님, 경력단절 여성으로 지내다가 중 처음입니다.
제대로 된 콩들을 보면 속이 깨끗하죠. 이렇게 까놔도 이렇게 깨끗하고.
우연히 라디오를 듣게 되었는데 도움이 되고 또 좋아하는 노래를 듣게 돼서 행복을 느끼며 청취 중입니다.
그러면 파란 콩은 어떠냐? 요것이 익을 때를 기다린다고 계속 있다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이런 꼴이 돼버리죠.
이른 아침에 고향을 토요일 앨범에서 김현정의 추억 좋은 사람 듣고 싶어요.
일주일 새에. 그래서 미리 따서 어쩔 수 없이 먹는 겁니다.
만나셔서 다시금 헤어져서 한다는 건 참 행복한 일이죠.
그러니까 강낭콩 농사가 좀 힘드네요.
이 시간대도 함께 하시면서 그 행복감 2배, 3배 느끼신다는 건 정말 좋은 일이고요.
이게 매년 애를 먹고 있습니다. 그래 이상하게 이것이 일찍 심어도 꼭 이렇게 장마철에 나게 됩니다.
커피 모바일 쿠폰 환영의 마음으로 축하의 마음으로 드리면서 신청곡 드리죠. 김현철 춘천 가는 기차, 그리고 토이 앨범 가운데 김현철의 노래로 좋은 사람 드릴게요.
그리고 아까 도마도 제가 수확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도마도가 탐스럽게 익었어요. 배꼽병이 들린 거 한 대여섯 개를 버렸고요. 저 밑에 보면 약간 푸른 기운이 돌죠. 근데 도마도는 저 푸른 기운 도는 걸 집에 갖다가 놓으면 잘 익혀서 먹을 수가 있고요. 이쪽은 방울토마토입니다. 방울토마토인데 황금 방울토마토와 까만 방울토마토가 지금 현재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색깔이 약간 풀딩딩하고 나지만 그래도 이건 얼마든지 익혀서 먹는 겁니다. 흐뭇하네요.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여기는 이제 가지. 아까 제가 가지 보여드렸죠? 가지.
호박이, 애호박이 하나 달렸네. 참 이상하게 올해는 씨앗을 잘못 샀는지 모종을 잘못 샀는지 애호박에 둥근 호박만 달리더니 하나는 달렸어요. 이건 가지인데요. 조금 따는 시간이 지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크고, 사실은 이 정도 되는 요 호박이, 가지가 먹기 그래도 제일 좋은 건데, 이 큰 가지 이거는 좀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음식물은 열매들은 제 시간에 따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네요. 지금 그걸 다듬고 있거든요. 다듬고는 이제 또 우리 정원을 손질해야 하니까 그때 다시 정원 손질한 걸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